사위가 아이 5명? 저만 몰랐습니다. 사위가 아이 넷을 더 키우고 있었습니다. 제 딸이 아닌 다른 여자와 내가 준 돈으로 말이죠. 결혼 12년. 사위는 완벽했습니다. 월급 450만 원 중 300만 원 생활비. 명절엔 50만 원씩. 장모님, 친엄마처럼 모실게요. 저는 믿고 지원했습니다. 결혼자금 5천, 집 보증금 1억, 차 3천, 총 1억 8천만 원. 동네 사람들한테 자랑했습니다. 올해 3월 2일 사위 차를 빌렸습니다. 조수석에 떨어진 우편물. 받는 사람 이민수. 주소 경기도 용인시. 사위 이름인데 주소가 다릅니다. 그 주소를 검색했습니다. 일반 아파트였습니다. 딸에게 말했습니다. 민수가 용인에 집이 있대? 딸은 믿지 않았습니다. 회사 기숙사일 거예요. 저는 혼자 직접 가봤습니다. 초인종을 눌렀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면 충격적 진실이 공개됩니다. 임신한 여자가 문을 열었습니다. 그 순간 안에서 아이 목소리. 엄마, 누구야? 아빠 언제 와? 제 사위 이름으로 아빠라고 부르는 아이들. 저 이민수 장모입니다. 그 여자의 표정이 굳었습니다. 뭐라고요? 그 사람 저희 애 아빠인데요. 사위가 나타났습니다. 당황 없이 짜증만. 장모님, 왜 여기 오셨어요? 제 사생활이잖아요. 사생활? 저는 두 가정 다 사랑해요. 법적으론 중혼 아니니까 문제 없어요. 장모님이 주신 돈 다 이 집 아이들한테 썼어요. 12년간 1억 8천 모두 다른 여자 아이들에게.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. 변호사를 찾아가 사기죄로 고소했습니다. 사위 회사에도 익명으로 제보했습니다. 임신한 그 집 여자에게도 모든 진실을 말했습니다. 한 달 뒤 법원에서 판결이 났습니다. 1억 8천만 원 전액 반환. 사위는 회사에서 해고됐고 그 집 여자도 그를 쫓아냈습니다. 딸도 이혼 소송에서 이겼습니다. 사위 앞에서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. 이제 내 사생활 다 무너졌다. 지금은 딸, 손주와 함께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. 이제 압니다. 사위도 계약서가 필요하다. 여러분 사위는 괜찮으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